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의 아름다움을 책임질 현피대장 닥터손입니다. 오늘은 그 울쎄라라고 좀 사람들이 많이 좀 얘기를 하던데, 그 연예인들도 하는 그 유명하다는 그 시술, 오늘 한번 얘기를 나눠볼 겁니다. 일단 내용이 좀 많아가지고 오늘은 울쎄라 이론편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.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, 울쎄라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 대상으로 좀 준비를 했으니까 평상시 좀 울쎄라에 대해서 아주 얕은 지식을 좀 갖고 계셨던 분들도 이번 기회에 아, 울쎄라는 이런 거구나 한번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울쎄라는 어, 하이푸라는 그 장비에 속하는 하나의 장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어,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고주파라고 해서 전기를 사용하는 그 장비가 있고, 레이저를 쓰는 게 있고, 또 microwave라고 하는 극초단파를 쓰는 장비들도 있는데, 울쎄라는 초음파를 쓰는 겁니다. 하이푸라는 게 High Intensity Focused Ultrasound, 고강도 집적 초음파라는 겁니다. 어, 이게 무슨 얘기냐면, 초음파를 통해서 그 몸 안쪽에 어떤 효과를 보려면 대부분 열 에너지를 좀 효과를 주긴 한데, 초음파를 통해서 그 우리 얼굴 같으면은 얼굴 내부에 열을 일으키는 에너지를 쏩니다. 조금 조그만 에너지들이 한 곳에 모여가지고 이제 합쳐져서 이제 큰 에너지를 만드는 거하고, 한 번에 에너지가 팍 들어갈 때랑 그 통과할 때 자극이 달라지는 겁니다. 예를 들면은 조금씩 내가 밀어도 나의 내 몸에 이렇게 크게 이제 데미지는 없이 몸만 밀려나게 되지만, 이 에너지를 다 모아서 한 번에 빡 때리면은 몸 여기 다치겠죠. 그러니까 바깥은 손상을 주지 않고 안쪽에만 좀 이제 자극을 주는 거죠. 그래서 세라믹 판이 있습니다. 장비에 울쎄라라고 하는 장비 handpiece가 손잡이가 있는데 거기 안쪽에 세라믹 판이 있어요. 그 세라믹 판이 요렇게 좀 타원형으로 되어 있는데, 여기서 무수히 많은 초음파들을 만들어줍니다. 아주 약한 에너지들이 한 곳에 모여서 이제 피부를 뚫고 들어가서 특정 영역에서 티씨지, 티씨지라고 하는 에너지 그 구역을 만듭니다. 약간 우리가 꼬깔콘 같은 이런 쉐입으로 해가지고 특정 영역에 열이 육십 도에서 칠십 도 정도 되는 열 구역을 생성을 하는 거죠. 육십 도, 칠십 도 좀 감이 안 오실 수도 있는데, 우리 온탕의 온도가 따끈따끈하죠. 그 따끈따끈한 온도가 한 삼십칠 도, 팔 도 정도, 그 정도고, 열탕이라고 있죠. 발 넣자마자 좀 뜨거운 사십일 도에서 사십이 도 정도 됩니다. 그 정도인데 육십 도라고 하면은 어떤 느낌이신지 아시겠죠? 그거보다 무려 이십 도, 삼십 도가 높은 거죠. 손을 댄다, 화상을 입겠죠. 물론 이제 그 온도가 백 도 이상의 화상이랑은 좀 다릅니다. 어, 비가역적, 가역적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손상을 수복할 수 있을 정도의 열 생성 구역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. 어, 그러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하면은 이게 좀 음식에 비유해서 좀 그렇지만 우리 고기 구우면은 고기가 지글지글 하면서 이제 열 불판에 올리면은 이만했던 고기가 조금 줄어들죠. 수축하죠. 오징어도 마찬가지고 열을 받으면 수축을 합니다. 첫 번째로 수축하는 효과를 통해서 이 하이푸라고 하는 그 울쎄라 장비는 내부 조직을 수축해서 어, tightening을 주고 수축을 하면은 리프팅이 되겠죠. 이 리프팅까지 이제 효과를 주는 거죠. 그리고 조직을 수축시켜준다, 슬림하게 하면서도 리프팅을 해주고, 그리고 이 차적으로 울쎄라가 이제 초음파를 쏴서 열 생성 구역을 만들어 놓은 곳에서 한 두 달에서 삼, 세 달 정도 지나면서 그 부분이 재생이 됩니다. 재생될 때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이제 섬유 모세포, 아니면 금섬유 모세포 이런 것들이 있는데 콜라겐을 막 만들어내는 거죠. 그리고 노화됐던 조직들이 새로운 걸로 바꿔주면서 다시 한번 tightening과 함께, 어, 리프팅도 해주고, 어, 좋게 좀 바꿔주는 거죠. 그래서, 어, 이, 어, 울쎄라 하이푸라고 하는 장비는 열자극 육십에서 칠십 도 정도 되는 열자극을 피부를 통과해서 안전하게 어, 특정 구역에만 만들어 줌으로 인해서 수축과 리프팅과 재생까지 이루어준다. 그게, 어, 울쎄라의 원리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, 어, 이 하이푸라는 거 엄청 많거든요. 슈링크, 뭐 리니어지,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울쎄라는 그럼 뭐가 다르냐, 뭐 똑같은 거 아니냐 라고 할 수 있지만 이 울쎄라는 한 가지 이제 어, 특별한 장점이 있습니다. 뭐냐고 하면은 엠에프유브이라고 해가지고 Micro Focus Ultrasound with Visualization 이라고 해가지고 좀 여-, 명칭이 어렵죠. 한마디로 하면 그냥 보면서 아는 겁니다. 본다라는 거예요. 초음파라는 장비가 열을 만들어주는 목적으로도 만들어졌지만 영상, 우리가 초음파 그 간이나 뭐 이제 배 쪽이나 뭐 여러 가지 초음파 검진 많이 하시죠. 또 똑같은 겁니다. 검진할 때 쓰는 그런 영상이 울쎄라에는 달려있다. 그거 할 때 봐서 뭐해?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우리가 타겟으로 하는 층을 정확하게 공략을 할 수 있는 거죠. 스마스층 들어보신 분들 많을 건데 뭐냐면은 피부가 있고 피부 바로 밑에 피하 지방층이 있고 그 바로 밑에 근육과 섬유층으로 된 우리가 그 의지적으로 움직일 수는 없는 아주 얇은 막 같은 조직이 있습니다. 얘들이 리프팅이 핵심되는 이제 그 구조물인데 그 구조물을 어 좀 정확하게 타겟팅 해가지고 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. 영상이 초음파 영상이 안 나오는 장비들은 대략 감으로 쏴야 되는데 모든 사람이 그 피하 지방층이 두께가 똑같거나 스마스층의 깊이가 똑같다고 하면 굳이 뭐 필요는 없죠. 근데 좀 살이 좀 많이 찌신 분들 아니면 마른 분들, 이런 분들에 따라서 깊이가 달라지는 겁니다. 우리 이제 하이푸라고 하는 그 장비들은 handpiece마다 초음파가 만나는, 그러니까 열 생성 구역이라는 게 만들어지는 깊이가 딱 정해져 있어요. 일정합니다. 왜냐하면 들쑥날쑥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러면 더 위험하겠죠. 울쎄라 같은 경우는 일 점 오 밀리미터 깊이, 그리고 뭐 삼 밀리미터 깊이, 사 점 오 밀리미터 깊이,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그 세 가지가 좀 크게 있고, 그 깊이를 사람마다 다르니까 보면서 어떤 깊이로 쏠 것인가를 이제 파악을 해서 쏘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정확하게 들어가게 되는 거고, 피하 지방층을 공략할 때는 피하 지방층 깊이에 맞게, 그리고 스마스층을 공략할 때는 스마스층에 맞게, 진피 하방 쪽에 공략하겠다. 그 이유는 진피 하방 쪽에 열 자극을 줘가지고 좀 재생할 수 있도록, 물론 너무 진피 하방에 딱 붙여서 하는 건 좋진 않지만, 해서 좀 더 이제 피부 탄력이라든지 콜라겐 생성을 더 자극하고 싶다라고 하는 이제 그 우리 목적에 맞게 보면서 할 수 있는 거죠. 얼마, 얼마나 정확합니까? 정확하게 들어가니까 효과도 좀 좋을 수밖에 없고, 원하지 않는 층에 쏘거나 신경이나 다른 중요한 구조물들을 건드리지 않게 되기 때문에 뭐 붓기라든지 통증 같은 것들을 좀 줄여줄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에너지가 균일하게 나간다는 겁니다. 다른 하이푸 장비들에 비해서 이 울쎄라는 그 열생성 구역이 균질하게 만들어진다. 다른 것도 다 균일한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주 미세한 차이들이 있습니다. 출력도 좀 차이가 나고, 그래서 울쎄라 장비가 좀 비쌉니다. 장비가 비싸면 시술가가 비쌀 수밖에 없겠죠. 이게 또 이제 다른 장비들에 비해서 기술력이 좀 앞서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리해드리면, 첫 번째, 울쎄라는 하이푸라는 원리를 통해서 수축과 리프팅을 해준다. 두 번째, 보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정확하다. 세 번째, 어, 다른 장비에 비해서 에너지가 균질하게 나오고 그리고 출력이 좋다. 어, 그리고 다른 종류의 시술들과는 어떤 차이가 있느냐. 써마지도 있고 티타늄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있던데 울쎄라를 왜 해요? 차이점이 이제 명확하게 있죠. 일단은 리프팅이라고 했을 때, 그리고 재생이라고 했을 때 사실 기승전 스마스, 기승전 콜라겐 이렇게 나눠지거든요. 콜라겐 같은 경우는 대부분 아주 미세한 자극을 주는, 뭐 열로 자극을 주든 아니면 다른 이제, 어, 원리로 자극을 주든 그런 자극을 줘서 콜라겐이 만들어지게 하는 거. 그리고 리프팅은 수축을 시킬 것이냐 아니면은 재생 자극을 줄 것이냐, 두 개 다 가는 것이냐, 그 원리에 따라서 그게 다 달라지는데, 써마지라고 하는 그 알에프, 고주파라고 하는 이 전기를 쓰는 장비는 사실상 깊게 에너지 전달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깊게 들어가도록 하는 이제 단극성, monopolar라고 하는 고주파를 쓰는 그 게 이제 써마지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기술력들이 좀 있지만 다른 데는 영향을 안 주면서 거기만 집중적으로 공략한다, 이런 게 좀 아쉽죠. 그래서 써마지만 했을 때는 사실 리프팅 되는 효과를 봤을 때는 이 울쎄라보다는 조금 아쉽지 않나. 물론 같이 그래서 요새 많이 하게 되죠. 울써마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면에서는 좀 약하지만 재생하는 능력, 시간이 두 달, 세 달 정도 지나면서 콜라겐이 만들어지고 안쪽에 이제 잡고 있는 유진대 조직을 수축시켜, 수축시켜주고 이런 효과를 보는 거는 써마지가 조금 더 낫긴 하지만 내가 즉각적으로 이제 슬림하게 하면서 리프팅 팍팍 올리겠다, 이거는 조금 아쉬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티타늄 같은 그 레이저를 쓰는 장비들은 어, 피부 쪽에 에너지 흡수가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잘못하면은 화상을 입을 수도 있고, 물론 무조건 입는다는 건 아닙니다. 그리고 좀 에너지를 조금만 세게 쓰면 좀 아파요. 그리고 어, 피부가 어두운 분들일수록 티타늄을 사용하기 조금 애매하죠. 왜냐하면 이제 색소에 그 에너지가 많이 가다 보니까 에너지를 조금만 높여도 이제 피부에 많이 자극이 가게 되죠. 그리고 microwave라고 하는 온다도 있고 엑셀웨이브도 있는데, 그런 극초단파 microwave를 썼을 때는 집중적으로 특정 부분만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handpiece도 커가지고 전체적으로 고르게 에너지를 가기도 어렵고, 특정 부분 깊이만 간다라기보다 좀 피부 진피 하부부터 시작해서 저기 안쪽에 있는 깊이 있는 조직까지 덩어리채로 이렇게 열을 전달하는 느낌입니다. 국소적으로 내가 원하는 부분만 착착 원하, 그 좀 조절해서 한다라는 느낌은 좀 적죠. 그런 차이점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특히 이중턱이나 아랫배 쪽에 슬림하게 하면서 올리고 싶다 할 때는 가장 좋은 거는 사실 이 울쎄라가 아닌가. 물론 요새 병합하는 게 대세이기 때문에 써마지도 썼고 microwave도 썼고 티타늄도 썼고 이러면 좋, 좋죠. 그리고 통증이나 이제 그 마취를 어떻게 하느냐 이런 것들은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아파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어, 개인적으로라고 얘기하는 거는 좀 그렇게까지 아픈 건 아닌 것 같은데 엄청 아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거 개인 차이가 좀 있지만 마취 없이도 할 수 있다. 그 마취를 굳이 원하시면 하셔도 되지만 굳이 하실 필요가 있나 싶습니다. 왜냐하면은 연고 마취를 해도 통증이 완전히 좀 없어지질 않거든요. 그게 싫은 분들은 수면으로도 좀 하시죠. 수면으로 하시면은 이제 주무시고 일어나면 끝나 있으니까, 통증이 너무나 못 견디겠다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수면이 나을 수는 있습니다. 그리고 아픈 정도는 뭔가 자글자글한 느낌, 약간 욱신한 느낌 이런 것들이 쏠 때마다 좀 있고요. 이제 샷수가 또 늘어나고 도도독 쏠 때마다 조금씩 열, 열이 누적되면서 조금 아프고, 아파하시는 그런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시술 시간은 샷수에 따라 다르겠죠. 보통은 뭐 삼백 샷, 육백 샷 뭐 이렇게 많이 하시니까 효과를 보시려면은 최소 삼백 샷, 육백 샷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내가 갖고 있는 이제 볼륨이 많은 분들일수록 샷수는 좀 더 많아져야 될 수밖에 없고요.
밥을 이만큼 시켰는데 요것만 먹는다고 밥이 다 없어지지 않잖아요. 많이 시키면은 많이 시킨 대로 많이 먹어야죠. 비유가 비-, 적당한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렇게 좀 샷수는 결정될 것 같고, 샷수가 많을수록 시간이 많이 걸리고 삼백 샷 정도 했을 때 일, 이십 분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거보다 더 오래 걸리기도 하고 잘 협조만 되면 더 빨리 끝나기도 합니다. 일상생활 복귀랑 다운타임 같은 경우에도 특별한 건 없어요. 뭐 티비에 나오는 연예인분들이 간혹 가다가 이제 써마지든 울쎄라든 맞고 난 다음에 이만큼 부어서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, 좀 세게 쏘고 샷수가 많이 가면은 그럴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울쎄라가 이제 특정 부분을 잘 보면서, 어, 초음파를 쏘는 구역이 어딘지 보면서 하긴 해도 예, 샷수가 많아지고 파워를 좀 세게 쏘면 그런 것도 좀 있을 수 있다. 그렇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다운타임이 크게 없다. 회복되는 시간은 일주일에서 이주일 뭐 그 정도가 대부분입니다. 근데 그거보다 더 걸리는 경우도 물론 있긴 있어요. 크게 뭐 걱정하실 건 없고, 냉찜질 같은 거 일주일 정도는 해주시면은 빨리 가라앉긴 합니다. 그렇다고 해서 막 피 막 문지르고 이런 거는 하시지 마시고요. 부작용과 해결 방법은, 부작용은 너무 예뻐진다? <laughs> 뭐 그게 뭐 부작용일 수도 있는데 다른 부작용 크게 없습니다. 뭐 붓기 제일 많고 욱신한 거 좀 오래 간다, 요 두 가지. 뭐 신경 손상, 혈관 손상 여러 가지 화상 입을 수는 있죠. 있는데 거의 잘 못 봅니다. 그냥 책에서 한 번씩 볼 수 있는 정도? 일 년에 한 번 얘기가 나올까 말까? 저희 병원에서 얘기가 나온다는 게 아니고 생겨도 몇 주 지나면 낫는다. 증상도 약간 욱신욱신한 정도가 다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효과 나타나는 이제 시기, 직후에도 많이 슬림합니다. 슬림하게 돼서 이렇게 올라가 있고, 하고 난 다음에 어 좋아 이렇게 하시는 분이, 분들이 있는데, 간혹가다 이제 붓기가 생기게 되면 붓기 때문에 좀 그게 가려지죠. 어, 슬림해졌는 게, 리프팅 됐는 게. 그게 빠지는 시기가 일, 이 주 정도 되니까 한 일, 이 주 정도만 지나서 효과를 보시고, 두 달에서 세 달 지나고 난 다음에도 어, 점점 이제 재생하는 또 이 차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시술이기 때문에 효과는 꾸준하게 계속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두 달, 세 달 정도 될 때까지 계속 점점 좋아지더라. 그리고 한 육 개월 정도 지속되는 것 같고, 길게 가시는 분들 일 년까지도 가시는 것 같고. 그래서 시술하는 이제 횟수는 일 년에 한두 번 정도. 금전적인 여유가 있으면 더 많이 하셔도 되는데 다른 거에 비해서 좀 비용이 있다 보니까 그게 횟수를 일 년에 뭐 열두 번 하기는 좀 막 부담이 되죠. 사실 슈링크가 처음에 나왔을 때도 이거 삼 개월마다 해야 된다, 뭐 육 개월마다 해야 된다 이렇게 했었거든요. 그때 가격이 엄청 높았어요. 지금의 다섯 배 이상? 열, 열 배가 되나? 하여튼 좀 많이 비쌌는데 지금은 너무 싸지니까 많이 하죠. 싸니까 접근성이 좋은 거예요. 슈링크처럼 울쎄라도 비슷하게 생각하셔도 됩니다. 그냥 이게 가격적인 접근성, 접근성 때문에 일 년에 한두 번이라고 얘기가 좀 되는 것 같기도 해요. 근데 그거보다 더 짧게 하셔도 됩니다.
자, 그래서 오늘은 그 울쎄라에 대해서 아주 이제 기초적인 거를 한번 얘기를 나눴는데요. 어쨌든 울쎄라 참 좋습니다. 아, 해보시면 좋고, 그래서 울쎄라는 요새는 그냥 기본적으로 깔고 가는 내 인생의 동반자 같은 시술이다, 이런 느낌이고요. 자, 다음 시간에는 이런 기본적인 것들 말고 실제로 많이 물어보시는 궁금증 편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